할렐루야. 오늘 이 밤에 나오신 여러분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린 지난번에 사가랴를 볼 때 만 팔천 명 중에 제비 뽑혀서 하나님의 성소로 들어간 이 사가랴지만 하나님의 능력을 온전히 믿지 못했다 그랬습니다. 이거는 사가랴가 믿음이 없어서가 아니라 사람의 연약함 때문이에요. 인간의 한계라는 거지요. 그 이상은 쉽지 않아요. 그래서 누구라도 믿음이 올 때까지 기다리면 믿음이 평생 죽을 때까지 안 옵니다. 믿음이 올 때까지 기다리면 신앙생활 실패해요. 그래서 비록 믿음이 없더라도 불러주신 은혜에 감사하고 두렵고 떨리는 마음으로 아멘 할 때 은혜가 되고 축복이 되고 믿음으로 믿음에 이르게 됩니다. 믿음으로 믿음에 이르게 돼요. 그래서 세례 요한이 잉태되고 태어나고 사역하는 이 과정을 보면 마지막 물이 끓어오르는 것 같이 그 마지막 순간 끝까지 하나님 앞에 충성된 믿음의 길을 걸어간 세례 요한과 그 부모님 사가랴와 엘리사벳을 통해서 우리가 영적 임계점, 도저히 이룰 수 없는 것 같고 되지 않는 것 같은데 살아계신 하나님 통해서 역사한 바 되고 응답되고 찾게 되고 얻게 되고 누리게 되는 복을 성경에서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 이 밤에 나오신 여러분들께서도 이와 같은 하나님의 은혜가 또 믿음의 역사가 여러분의 삶 속에 나타나고 더해지도록 오늘 나오신 이 믿음이 여러분의 평생의 신앙의 기반이 되고 자녀 후손들에게 복이 되는 하나님의 거룩한 영적 복이 되기를 축원합니다. 예수 이름으로 한번 불러보겠습니다. 예수 이름으로. 예수 이름으로, 예수 이름으로 승리를 얻었네. 예수 이름으로, 예수 이름으로 승리를 얻었네.
예수 이름으로 나갈 때 우리 앞에 누가 서리요? 예수 이름으로 나갈 때 승리를 얻었네. 예수님을 따라, 예수님을 따라, 예수님을 따라 어디든 가리라. 예수님을 따라, 예수님을 따라 언제고 살리라. 예수님을 따라 나갈 때 밝은 태양빛이 비치고 예수님을 따라 나 밝은 내일 있네. 예수 이름으로, 예수 이름으로, 예수 이름으로 마귀는 쫓긴다. 예수 이름으로, 예수 이름으로 병마는 쫓긴다. 예수 이름으로 나갈 때 누가 나를 괴롭히리요? 예수 이름으로 기도할 때 악마는 쫓긴다. 이제 일 장 이십육 절 한번 다시 한번 읽겠습니다. 여섯째 달에 천사 가브리엘이 하나님의 보내심을 받아 갈릴리 나사렛이란 동네에 가서, 가브리엘 천사는 세례 요한이 태어나게 되리라는 사실을 예고한 다음에 엘리사벳이 그 소식을 들은 지 또 수태한 이후에 육 개월이 됐을 때 갈릴리 나사렛 동네에 마리아를 만나게 됐습니다. 그리고 성령으로 잉태되어 예수를 낳을 것이라 고지하게 됩니다. 이처럼 하나님의 계획을 보면 이 천사 가브리엘이 먼저는 나이 많은 엘리사벳과 사가랴를 만납니다. 나이 많고 경험 많은 이 사가랴 부부도 이와 같은 사실을 받아들이기가 어렵습니다. 두 번째 하나님의 계획도 마찬가지예요. 보라, 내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으리니 그 이름을 예수라 하라. 그렇게 천사가 말했지만 이 사가랴가 전달받은 이 잉태 소식보다 더 놀랍고 받아들일 수 없는 하나님의 소식이에요.
이걸 보면 하나님이 행하시는 스케일은 상상외라는 겁니다. 예, 한번 인사를 하더라고요. 하나님은 우리 상상과는 달라요. 상상을 뛰어넘고 상상과는 상, 상상하고는 비교할 수 없는 일을 이루신단 말이죠. 그래서 한 번 더 따라하겠습니다. 하나님은 감당이 안 되는 분이다. 내 그릇으로는 담을 수 없다. 네, 그렇죠? 하나님의 행하심이 그래요. 우리가 하나님의 행하심을 어떻게 짐작해요? 지금은 우리가 생각할 때 하, 이렇게 했으면 얼마나 좋을까, 저렇게 됐으면 얼마나 좋을까. 그러지만 우리 생각, 우리의 아주 짧은 소견이고 영원을 바라보시는 하나님이 행하시는 일은 정말 우리 평생에 이해 못 되는 것이 많습니다. 가령 천지 창조도 그렇고요, 노아 방주의 사건도 그래요. 출애굽 사건도 그래요. 하나님만이 유일무이하게 행하시는 일이에요. 그러니까 이 가브리엘 천사가 한 번, 또 한 번, 두 번씩이나 하나님의 메시지를 전하려고 갈릴리 나사렛으로 갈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누가복음 일 장 삼십칠 절에 보면 이렇게 증거하는 말이 나옵니다. 누가복음 일 장 삼십칠 절 읽겠습니다. 대저 하나님의 모든 말씀은 능하지 못하심이 없느니라. 할렐루야. 그래서 우리 기독교를 다른 말로 말씀의 종교라고 해요. 말씀하신 대로 이루시고, 말씀하신 대로 되게 하시고, 말씀하신 대로 다시 오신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누가복음 일 장 사십오 절에 보면 엘리사벳이 이렇게 화답하는 어, 내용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누가복음 일 장 사십오 절에 보면 이렇게 화답합니다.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주께서 하신 말씀이 반드시 이루어지리라고 믿는 그 여자에게 복이 있도다. 아멘. 믿는 자가 복이 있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사실 나사렛이라는 동네는 지금도 인구가 이만 명밖에 안 되는 작은 마을이에요. 산골 마을입니다. 근데 하나님이 이루어 가시는 거예요. 우리나라의 강원도 평창이 그랬지 않습니까? 올림픽이 유치되기 전에는 평창 아는 사람 별로 없었어요. 이효석 선생님이 메밀꽃 필 무렵이라는 소설을 쓴 다음에 조금 그 평창 한번 가봐야지. 야, 나도 거기 메밀밭에 한번 가서 그 메밀꽃 필 무렵 그 서정적인 그 한번 내가 한번 흥취를 한번 느껴봐야지. 그래서 사진 찍으러 가고 여행 가는 사람은 간간히 있었어도 이 평창 아는 사람 별로 없었습니다. 우리 계룡시도 그렇잖아요. 계룡시가 원래 어디에 소속이 돼 있었어요? 논산 아니요. 제가요 팔십삼 년부터 쭉 살고 칠 년을 대전서 살고 목회하느라고 또 십 년을 살았어요. 그럼 몇 년이요? 계산이 안 되네. 예? 십칠 년을 살았어요. 그런데 계룡이 있는 줄 몰랐어. 예. 근데 어떻게 된 거예요? 천구백팔십삼 년도 육이공 사업으로 상군사령부가 오면서 이 계룡시가 사만 삼천의 도시가 됐다는 얘기예요. 할렐루야, 할렐루야. 이건 미국도 마찬가지입니다. 천칠백칠십육 년 칠월 사일 미국이 건국되면서 미국이 미국 됐지, 그전에는 인디언들이 덕을거리고 황무지와 사막에 불과했어요. 완전 그랬던 땅이란 말이에요. 근데 오늘 본문의 나사렛도 그렇습니다. 아기 예수께서 태어나시면서 이 나사렛이 온 인류에게 구원과 희망과 소망이 되는 전 세계 사람들이 찾는 그런 마을이 됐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도 그렇습니다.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면 좋은 일이 일어납니다. 적게는 우리 내면의 변화가 일어나고, 크게는 우리의 가정과 지역과 나라와 우리의 민족 위에 변화가 오게 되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지금 우리의 겉모습 뭐 작고 산골이고 어떻고 저떻고 이게 중요한 게 아니에요. 얼마나 내가 하나님의 계획 가운데 있느냐, 얼마나 내가 하나님과 함께하는 사람이냐, 이게 우리 인생을 바꿔놔요. 제가 새벽기도 드리다가 얼마나 오늘 새벽에도 그런 생각을 했어요. 이야, 제가 저 경상북도 영양 사람 아니에요. 영양 아는 사람 계세요? 모르잖아 봐. 거기다가 저는 자랄 때 다 내 주변이 술집이요. 그래서 우리 친구들은 노는데 뭘 가지고 노냐면 화투 가지고 놀아 맨날. 화투 아니면 담배 술이요. 어릴 때부터 어릴 때부터 그랬어 얘들이. 근데 우리는 본래 거기서 안 살고 다른 동네에 살다가 우리 아버지가 거기로 이사를 가는 바람에 거기 살게 됐는데 다 내 친구 어머니는 술집 마담이요. 우리 친구 어머니 다 술집 마담이요. 가면 맨날 니나노하고 술 먹고 부어라 마셔라 그게 일상이요. 욕하고 욕하고 그냥 술에 취해가지고 자빠지고 넘어지고 그냥 이거는 뭐 사람이 어떻게 저럴 수 있냐, 그 상상 외의 그런 것들을 맨날 눈 뜨고 봤던 사람이에요. 근데 어떻게 목사가 됐냐 말이에요. 어떻게 목사가 됐겠어요? 어떻게 목사가 됐겠어요? 하나님 은혜요. 나 아무리 생각해도 하나님 은혜요. 내 친구들은 전과자들이 여럿이라니까. 하나님 은혜요. 다른 걸로는 설명이 안 돼요. 아무리 생각해도. 여러분도 나자렛의 축복을 받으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 함께하면 여러분의 인생이 주님과 함께하면, 여기서 말이에요, 계룡에서 저 서울로 가는 기차 타면 그 기차에만 올라가면 서울로 가게 되듯이 우리 주님과 함께하면 여러분의 인생과 미래와 우리의 삶이 반드시 나사렛의 축복을 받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임하게 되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우리 예수 이름으로 한 번 더 불러보겠습니다. 예수 이름으로. 예수 이름으로, 예수 이름으로, 예수 이름으로 승리를 얻었네. 예수 이름으로, 예수 이름으로 승리를 얻었네. 예수 이름으로 나갈 때 우리 앞에 누가 서리요. 예수 이름으로 나갈 때 승리를 얻었네.
서울의 비전교회 안희한 목사님 간증해 보면 이분이 이천십삼 년도에 뇌종양 수술을 받게 됩니다. 그 때문에 시신경이 망가지고 시력을 잃게 됐는데, 사모님은 이 목사님을 볼 때마다 안타까워가지고 또 울고 또 울고 또 우는 거예요. 예. 그런데 하나님이 그 가운데, 그런 가운데도 하나님 의지하고 낙심하지 않고 소망을 품을 때 기적을 주시더라는 거예요. 그 고통 중에서도 수술한 다음 날부터 저벅저벅 걷고 후유증이 없어지는데 지금까지 목회하고 계세요. 할렐루야. 또 경기도 여주에 가면 이천십 년도에 명성교회가 법인을 꾸려가지고 위탁받아서 운영하는 민간교도소 소망교도소라는 게 있어요. 지금 수감자가 한 삼백여 명 되는데 해마다 세례를 받아. 그게 교회가 법인을 꾸려가지고 어, 아카페라고 하는 법인을 꾸려가지고 이 법무부로부터 수탁받아가지고 아주 흉악범은 아니고 아주 흉악범은 아니고 좀 젊은 육십 세 이하 되는 그런 범죄자들을 거기서 이제 관리하고 교화하는 일을 해요. 근데 거기서 세례받는 사람들이 해마다 남아. 그러니까 그 감옥 생활을 젊은 시절에 자기 어떤 호기로 모르고 범죄를 저질러 또 저질러 가지고 왔던 사람들이 그 교도소에 지내면서 교화가 돼가지고 다른 교도소와 비교하면 범죄 재범률이 사분의 일 정도밖에 안 된대요. 특히 성범죄자들 같은 경우에는 다시 재범하는 경우가 없다고 그랬어요. 그러므로 우리가 예수님 모시고 살아갈 때 인생 서막이 열립니다. 희망이 보이고 비전이 생겨나고 꿈을 펼칠 수 있게 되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리실 때 한편의 강도도 그랬습니다. 십자가를 억지로 졌던 구레네 시몬도 그랬고, 인생의 의문을 품고 한밤중에 예수님을 찾아갔던 니고데모도 그랬고, 남편 다섯을 갈아치고 여섯 번째 살던 우물가의 여인도 그랬단 말이죠. 다 그들은 예수 만나고 메시아를 통해 자기 인생을 다시 살고 자신의 삶을 하나님 주신 비전 가지고 나갔던 것을 성경은 우리에게 증거합니다.
여러분, 달려가는 기차를 한번 보세요. 좋은 기차는 절대 간이역에 안 서요. 좋은 차는 말이죠, 한 번에 직행해요. 근데 너덜거리는 차, 잡음이 많은 차, 냄새 많은 차, 이런 차들은 자꾸 중간에 서. 네? 한 시간 반이면 서울 가는데 두 시간, 세 시간 걸리는 겨. 왜? 자꾸 서니까. 가다가 서. 어, 갈만하면 또 서. 안 서도 될 것 같은데 또 서. 예. 기차만 그러냐? 사람도 그래. 기웃 기웃. 여기 한번 기웃 기웃. 한번 교회에 나가볼까? 한번 이렇게 기웃 기웃거리는 인생. 이런 인생은 성공하기 쉽지 않아요. 시간 낭비, 인생 낭비하기 쉬워요. 그러니까 여러분들께서는 예수를 나의 구주로 삼고 달려가는 인생, 복을 받는 인생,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주님의 사람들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예수를 나의 구주로 삼고 한번 볼게요. 예수를 나의 예수를 나의 구주 삼고 성령과 피로서 거듭나니 이 세상에서 내 영혼이 하늘의 영광 누리도다. 이것이 나의 간증이요 이것이 나의 찬송일세. 나 사는 동안 끊임없이 구주를 찬송하리로다. 이십칠 절 말씀 이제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십칠 절입니다. 다윗의 자손 요셉이라 하는 사람과 약혼한 처녀에게 이르니 그 처녀의 이름은 마리아라. 마리아는 가브리엘 천사로부터 수태고지를 받았지만 이미 요셉과 약혼한 여인이었습니다. 유대의 풍습에 따르면은 약혼한 여인이라도 결혼식 올리기 전까지는 조신하고 정숙해야 됩니다. 그런데 이 가브리엘 천사가 갑자기 마리아를 방문해서 이렇게 말합니다. 누가복음 일 장 이십팔 절 이십구 절 읽어보겠습니다. 그에게 들어가 이르되 은혜를 받은 자여 평안할지어다. 주께서 너와 함께 하시도다 하니 처녀가 그 말을 듣고 놀라 이런 인사가 어쩌민가 생각하매.
마리아가 천사의 방문으로 너무 놀랍니다. 그러나 성경을 보면 이와 같은 하나님의 계획은 이미 예수님 오시기 천년 전에 약속된 약속입니다. 그래서 사무엘하 칠 장 십삼 절에 보면 이렇게 기록하는 말씀이 있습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그는 내 이름을 위하여 집을 건축할 것이요 나는 그의 나라 왕위를 영원히 견고하게 하리라. 열왕기상 구 장 오 절도 읽어보겠습니다. 내가 내 아버지 다윗에게 말하기를 이스라엘의 왕위에 오를 사람이 내게서 끊어지지 아니하리야 한대로 내 이스라엘의 왕위를 영원히 견고하게 하려니와. 다윗이 어떻게 자기 왕위를 영원히 견고하게 된다고 생각할 수 있어요? 절대로 그럴 수 없잖아요. 그런데 우리 주님은 약속대로 그리스도 예수를 통하여 영원한 주님의 나라를 다윗의 혈통을 통해서 이루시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이걸 보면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은 약속의 하나님이세요. 대통령이나 국회의원들은 선거 때만 되면 약속을 하지요. 또 부부도 결혼할 때 서로 약속을 합니다. 친구도 우정이 변치 말자고 약속을 합니다. 그러나 누가 말한 대로 약속은 깨지라고 있는 거예요. 안 지키고 싶어서 안 지키는 게 아니에요. 깰라고 해서 깨는 게 아니라 지키려 하다가 뭐 그걸 못 지켜. 사람이니까 그렇지. 네. 한번 인사 한번 해봐요. 약속 못 지킨 것 있으면 용서하세요. 그렇죠? 여러분도 약속 다 지키시지 못했잖아요. 네. 약속을 안 지키려고 하는 게 아니에요. 그런 상황으로 몰아져 가면 못 지키는 게 많아요. 그런데 마가, 마태복음 이십사 장 삼십오 절하고 마가복음 십삼 장 삼십일 절, 누가복음 이십일 장 이십, 아, 삼십삼 절에 보면 이렇게 말씀하는 내용이 나옵니다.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천지는 없어질지언정 내 말은 없어지지 아니하리라. 아멘. 하나님의 약속은 단 하나도 어김없이 이루신다는 겁니다. 그래서 누가복음 일 장, 이 장에만 봐도 이룬다는 말이 열일곱 번 나와요. 이룬다, 이룬다, 이루어간다, 이루어갈, 열일곱 번 나와요.
참 우리 하나님은 약속의 하나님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히브리서 십일 장 일 절 말씀같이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요 보지 못하는 것들의 증거라 했기에 하나님의 이 약속 바라보면서 긍정해야 돼요. 아멘 해야 돼요. 이루실 줄 믿고 꿈꾸고 기도하며 주님 앞에 나가는 여러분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이 그러면 반드시 여러분의 삶에 역사하시고 이루시는 살아계신 하나님 경험하게 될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천칠백팔십 년대 영국 사회는 대단히 어두웠습니다. 가난한 아이들이 면직 공장하고 석탄 공장에서 하루에 열여덟 시간씩 일했습니다. 애들이 다 일했어. 우리도 노동 지금 환경이 과거보다는 무지 좋아졌지만 못 살 때는 애들이 다 일하는겨. 영국 같은 신사의 나라도 가난하고 어려울 때는 애들을 전부 하루에 열여덟 시간씩 일시켜 먹었다니까요. 다 그런 어두운 과거가 있어요. 그리고 부모들은 어떡하냐? 일 안 하고 애들이 벌어온 걸 가지고 술 잡소, 도박해. 아, 옛날에 이렇게 어두운 시절엔 그랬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곳곳마다 가난하고 배고픈 사람들이 넘쳐나는겨. 그런데도 술 마시고 노름하고 노예 장사를 해가지고 아프리카 노예들을 데려와가지고 팔아가지고 그 돈으로 온갖 유희와 쾌락을 누렸단 말이에요. 근데 윌버포스는 부유한 집에서 자라났습니다. 다른 사람들과 함께 휩쓸려 다니면서 사교계의 유명한 인물로 활동해요. 얼마나 언변력이 좋은지 쉽게 국회의원이 돼요. 어딜 가도 환영받아. 잘 살지, 부자지, 인물 좋지, 언변력 있지, 국회의원이지, 너무너무 인기가 좋아. 근데 이분이 성경 읽으면서 생각이 달라졌어요. 하나님의 거룩한 말씀을 대해보니까 자기가 살고 있는 게 잘못된 걸 깨닫게 돼요. 더군다나 노예 장사가 얼마나 나쁜 것인지 깨닫게 됩니다. 그래서 영국으로 노예가 못 들어오는 법안을 만드는 데 노력을 합니다. 근데 그게 얼마나 큰 돈이요, 그 당시는. 돈이 되는 거니까 뭐 윤리고 도덕이고 어디서 돈 된다는데, 돈 된다는데, 예? 그 무슨 상관이요? 어. 그러니 정적들이 가만히 있지 않아요. 막 거짓말을 퍼뜨리고 비웃고 온갖 술수를 다 써가지고 그 법안이 통과되지 못하도록 막습니다. 일이 다 된 것 같은데, 다 된 것 같은데 또 뒤집어지고 또 뒤집어지고 또 뒤집어져요. 근데 이 윌버포스가 멈추질 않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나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 우리의 모든 것을 아시는 하나님, 이십 년 동안 이 법안 가지고 투쟁을 해요. 몇 년요? 이십 년. 신앙 양심이 아니면 결코 안 돼요. 이십 년 끝에 결국 노예 해방법이 통과돼가지고 노예 장사를 못하게 돼버렸단 말이에요. 할렐루야, 할렐루야. 오늘 우리도 그렇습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함께 하시면 부흥이 옵니다. 내 심령에 부흥이 와요. 뭐 수적 부흥이 아니라 내 심령이 부흥이 와. 내 삶에 만족이 있어. 내 삶의 어려움도 오케이, 수용력이 생겨. 그러면서 하나님의 회복도 생기고 축복도 생기고 영광도 생기고 은혜도 생기는 줄 믿습니다. 아무리 하늘이 무너지고 땅이 꺼지는 일이 있어도 평안을 주시는 하나님, 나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 두려움을 이기게 하시는 하나님, 불안이 엄습하지 못하고 내 삶을 평강으로 주장하시는 하나님이 믿어지기에 삶의 승리자가 되어지는 것입니다. 오늘 이 밤에 나오신 여러분들께서도 우리와 함께 하시는 전능하신 살아계신 하나님, 은혜 주시는 하나님, 평안 주시는 하나님 의지하셔서 이 한 주간도 주 안에 살아가는 은혜 받은 자의 삶을 살아가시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